안녕하세요, 디씨바이크입니다. 이 백미러는 SLB-N1 회전식 백미러입니다. 세림화학에서 만든 국내 모델이고요. 어, 굉장히 견고하고 어, 회전도 흔들림이 없이 예, 제품 자체가 품질이 굉장히 우수한 백미러입니다. 어, 제품 자세히 보시면 이제 거울이 노란색 거울인데요. 흰색 거울에 비해서 이 노란색 거울은 어, 낮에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야간에 사물 뒤에 사물 시야 확보가 굉장히 좋습니다. 선명하게 어, 후면이 야간에도 선명하게 뒷면을 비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노란 렌즈가 흰 거울 렌즈보다 굉장히 시인성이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모델의 설치는 이런 핸들바, 예, 그립을 일단 이 마개 부분을 빼시고요. 핸들 그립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두께 조절용 소켓이 들어 있습니다. 제품에 따라서 핸들바의 두께에 따라서 그냥 설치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두께에 맞춰서 같이 소켓을 넣어서 장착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고정 방식이 실제 결합한 후에 볼트를 조이면 추가 들어오면서 안쪽에 내경을 넓혀주는 방식으로 안쪽에서 결합이 이루어집니다. 결합을 하고 볼트를 조여보면 추가 이렇게 끌려 들어옵니다. 추가 끌려 들어와서 안에서 확장이 되면서 실제 고정이 장착이 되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회전식 모델이고 관절이 타 이제 볼 방식의 관절이 아니라서 고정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실제 자전거 주행을 하면 백미러들이 요철에 의해서 자꾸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모델은 고정 상태가 굉장히 타 모델에 비해서 좋아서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모델입니다. 감사합니다.